봄길부부. 저희들 영상에 종종 등장하셨던 저희 스승님, 신용협 마스터 트레이너. 봄길 부부의 인생에 귀인이 되어주신 분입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선생님께 몇 가지 질문을 드렸어요. 선생님, 선생님, 우리 선생님에서는 선생님과의 인터뷰 내용과 저희와의 재미있는 일화를 담아보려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봄길 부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저희들의 영상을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을 인터뷰하려 하니 좀 어색하지만 시작해 볼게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저에 대해 누군가 관심을 갖고 물어오는 일은 자주 겪게 되는 일이 아니에요. 새로운 경험이고 그래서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나 아닌 누군가를 위해 경험을 만들어주는 역할이다 보니 저를 내세울 일이 없답니다. 이번 인터뷰가 온전히 저에 대해 관심을 갖고 다가온 일이기에 특별한 고마움을 느낍니다. 먼저 고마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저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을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의 인생의 전환점은 무엇이었나요?
전환점이라는 건 길이 바뀐 경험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는 저의 아내와의 만남을 꼽을 수 있어요. 4학년이 시작되던 3월 말일 숙명여대 동갑내기 여대생과의 미팅을 절친이 주선하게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아내를 처음 만나게 되었고 여유롭지 않은 삶을 살아온 까닭에 좀 과묵하고 진지했던 제 말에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여주던 모습에 고마움을 느꼈더랍니다.
철없는 생각이지만 그 자리에서 이 여자라면 사귀어볼 만하고 어쩌면 평생 함께 살아갈 만도 하겠다는 생각을 가졌더랍니다. 지금 입장에서 바라보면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는 상태였음에도 마음속의 자신감에서 비롯된 사랑의 씨앗을 심게 되었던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일단 외모가 괜찮았고 학군 제복을 입은 모습도 든든해 보여 호감이 갔었다 했습니다. 제가 전했던 나름의 활약상이자 모험담 자체는 사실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이후에 함께 사귀면서 살펴보니 누가 무엇을 말하든 예의 바르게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아내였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서로 바라는 것이 달랐고 나를 좋아하는구나에 나름 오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좋아하는 느낌이 없었다면 조용하고 차분한 남자와 여자가 7년 가까운 시간 동안 불같은 연애를 이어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관점의 차이가 있었다는 것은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군 생활을 하다 제대를 앞둔 무렵 드디어 진학과 취업을 고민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이때 아내의 권유로 최종 별 3개 정보기술 회사를 선택해서 입사를 했습니다. 입사 후 우여곡절 끝에 정보기술을 직접 다루는 직무가 아닌 정보기술을 접목한 교육상품을 판매하는 영업 직무를 맡게 되었고 일명 교육사업의 경험을 9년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NLP를 펼치기 위한 업무 경험을 두루 쌓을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운명이란 어쩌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정해진 경로가 있고 상황마다 그걸 적극적으로 따라가도록 되어 있는 듯합니다.
아내와의 만남이 선생님의 큰 전환점이었다는 것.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만남이 없었다면 저희 부부가 선생님과 NLP를 공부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인터뷰를 과거의 선택이 지금 나에게 준 영향뿐 아니라 그 선택으로 인해 우리가 만나게 되었다는 것에 참 기쁩니다. 그럼 두 번째 전환점 NLP와의 만남은 다음 영상에서 들려주시겠어요?
오케이.